그 이후에 방황하지 않고 20년을 꾸준히 잘 갈 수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스카이의 스카이 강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서울대 편입 지원했던 얘기랑 제가 왜 이러한 영상들을 찍는지 이유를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어떤 목표를 설정을 하시고 그거를 이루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저만의 핵심 노하우 세 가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세 가지 노하우 전달하기 전에 먼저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어떤 많은 도움을 받았고 저 또한 이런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지 설명을 조금만 더 드리도록 할게요. 22살 때였을 거예요. 이제 경기도에 있는 사립대학에 제가 합격을 해서 학교를 다니면서 생활을 했는데, 재수해서 들어갔을 때 1학년 학점이 거의 2점대 중후반이었어요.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그래도 공부를 한다고 열심히 해서 이런 억눌린 답답함이 있어서 댄스 동아리 애들이 너무 멋있어 보였어요. 1학년은 저는 사실 이제 댄스 동아리에서 춤을 추고 학점도 같이 사실 춤을 췄거든요. 그래서 이제 남은 건 거의 춤추는 학점 2점 중반대밖에 없었어요. 1학년 끝나고 나서. 그래서 2학년 이제 들어가서 뭘 할까 막 고민을 하다가 그때 봤던 게 한국장학재단에서 진행을 하는 인재 멘토링이라는 걸 봤어요. 거기서 제가 정말 존경하는 멘토님이 계시거든요. 그 멘토님을 만나서요, 1년 동안 제가 멘토링 케어를 받았어요. 멘토님 한 분이랑 저와 같은 멘티들 한 10명 정도 해서 너가 세계 최고의 프로페셔널이 되기 위해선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런 주제에 제가 완전히 꽂혀서 그분을 선택을 했어요. 그분한테 1년 동안 시간 관리, 목표 설정, 여러 가지 감정 관리, 제가 어떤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정말 도움이 되는 거, 그리고 인생에 있어서 조금 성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조언들을 저희 멘토님이 저에게 너무 1년 동안 무료로 재능 공유를 다 해주신 거죠. 저 또한 이런 얘기들은요, 구글에 서울대 강승윤 검색하시면 그 제일 상단에 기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찾아보시면은 이런 내용들이 좀 길게 있는데요. 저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 앞선 이런 영상들이 여러분들께 조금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서울대 편입 이후의 영상의 내용들은 그냥 여러분들 인생에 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그렇게 성공한 사람은 전혀 아니지만 조금 앞서 나가고 있는 형으로 편한 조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로 활용했던 거는 저는 3이란 숫자를 활용을 했어요. 이 3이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어떤 시험을 준비하시든 취업을 하시든 다시 입시를 하시든 끈기를 키우셔야 돼요. 저는 항상 어느 정도 공부는 했어요. 정말 끝까지 하는 하나 더에 대한 끈기가 없었어요. 6시까지 공부를 하기로 했으면 저는 항상 5시 50분, 55분까지 하고 빠지는 학생이지 그거에 맞추거나 그거 이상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목표를 했던 건요, 이 3을 활용하자. 6시로 공부하는 시간이 돼 있으면 6시 30분까지 30분만 좀 더 하자. 사실 50분, 55분 되면 너무 나가고 싶은데 그 끈기를 키우기 위해서 저는 3이라는 숫자를 활용을 해서 6시면 6시 30분까지, 30분까지의 그런 이슈가 안 되면 13분 혹은 3분만 더, 이렇게 해서 제가 어떤 공부를 하거나 뭘 할 때 다 끝나면 3분만 더 해보자. 그러면요, 그 조금의 3분, 조금의 13분, 조금의 30분이요, 여러분들이 능력을 정말 확 업데이트를 시켜줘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목표를 설정하실 때 그걸 노력하시는 끈기력을 너무 키워주세요. 그 3이라는 숫자를 활용을 하셔서 여러분 스케줄을 잡거나 뭘 하실 때 그 끈기력을 키울 때 이 3, 3, 3. 이거를요, 가슴 깊이 좀 같이 기억하셔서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제가 좀 드리는 조언은요, 지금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있는 시험 과정 뭐 1년이 남을 수도 있고요, 3년이 남을 수도 있고 몇 년이 남은지도 몰라요. 그거를 끝까지 여러분들이 가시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사람이 슬럼프가 오잖아요. 가장 중요한 건 멘탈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멘탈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간단하게 조언을 드리자면요, 여러분들이 목표하신 그 목표를 이루고 나셨을 때 행복한 상황을 아주 구체적으로 상상하세요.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시면서. 저는 그랬어요. 제가 서울대편입 공부 저도 한 3달 4달 하고 나서 아, 이게 맞는 건가? 이거 해야 되는 거 맞아? 사례도 잘 없는 것 같고. 근데 그거를 끝까지 할 수 있었던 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들으면서 목표를 이루었다는 상상을 했어요. 그 예시가 뭐였냐면요, 해피라는 여러분 뮤직비디오를 보시면요, 사람이 진짜 기분이 엄청 좋아져요. 그 해피라는 게 그 사람들이 자기 인생에 있어서 다 행복함을 이룬 사람들의 표정으로 춤추면서 하거든요. 그 노래를 듣고 기분 좋은 상태에서 내가 6개월 뒤에는 서울대 편입을 합격을 해서 아침에 서울대 정문 샤 있잖아요. 딱 보는데 왼손에는 그냥 커피, 오른손에는 뉴스, 신문 이런 거 딱 들고 해피라는 이런 노래 들으면서 이렇게 딱 거닐고 있는 거예요. 딱 점심시간인데 이제 서울대 저기 학식에서 애들이랑 밥 먹고. 그러니까 제가 서울대라는 제 목표를 이루고 나서 그 생활들을요 매일매일 상상을 했어요. 언제? 제가 이거 상상을 했을 때는 하루 끝나갈 저녁에 했어요. 그 아침에는 사람이 되게 이성적이기 때문에 어쨌든 흘러가는데 그 공부를 다 하고 나서 하루가 마칠 때 뿌듯할 수도 있는데 무기력할 수도 있어요. 내가 지금 뭐 하는 것이지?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전날 밤에 정말 상쾌한 마음으로 motivation을 해주시고 멘탈 관리를 안 해주면요, 그 다음날 아침에 정말 다 depress 돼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잠들기 전에 좋아하는 노래를 바탕으로 목표를 이루셨을 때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를 구체적인 상상을 매일 하세요. 전 매일 10분씩 했어요, 그거를. 그러니까요, 그 1년 동안요 멘탈 관리할 수 있었고요. 저는 너무 이 목표를 이루는 거에 있어서 그 시간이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어떤 중간에 슬럼프가 올 수도 있는데 멘탈 관리하는 측면에 있어서 이 조언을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조언은요, 제가 가장 많이 활용했던 일이기도 한데요. 여러분들이 45세 혹은 50세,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회생활에 있어서 가장 성공할 수 있는 끝이잖아요. 45세, 50세, 즉 지금의 20년 뒤, 지금의 25년 뒤에 내가 가장 성공할 수 있는 자리에 올라 있는 제 모습을 설정을 하시고요. 그걸 바탕으로 45세부터 정하셔서요, D-로 인생 계획 세우세요. 저는 그렇게 했어요. 제가 예를 들어서 저는 서울대 편입을 할 수도 있었고 서울대 편입을 못했을 때 제 인생 계획도 세워놨어요. 서울대 편입을 못하더라도 나는 건설회사 CEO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인생 계획을 살아갈 거야. 저는 그것도 plan B로 다 해놨었거든요. 26살에 ROTC였기 때문에 저는 이제 군대를 제가 갔었고요. 28살에 전역을 해서 대기업에 입사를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대기업 건설회사에서 입사를 하고요. 28살부터 31살까지요.
3년의 현장 경험을 했어요. ROTC 장교 경력 2년, 이 5년의 경험을 바탕으로 31살에 MIT MBA로 갑니다. 저는 MIT MBA 가는 게 제 꿈이었어요. 보통 그런 MBA를 갈 때 토플도 있고 뭐 GMAT도 있는데 직장 경력이 5년은 있어야 되거든요. 미국에서는 이런 장교 경험을 또 경험으로 인정을 해준다고 해서 저는 그게 좋았어요. 그래서 31살에 저는 MIT MBA를 가고요. 33살까지 MIT MBA 과정을 마치고 나서요, 제가 입사하는 세계적인 건설회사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루피오 ACS랑요, 벡텔이라는 미국 회사가 있었어요. 이러한 세계적인 랭킹의 회사를 가서요, 제가 배우는 건요, 건설 수주였어요. 기술자로서도 너무 중요하지만 내가 이 계약을 따올 수 있게 수주하는 거, contract 하는 거, 그리고 그 지역 회사에 대해서 M&A 하는 거, 전 이거를 키우는 게 건설기업 CEO 경영인으로서의 자세라고 생각을 해서 34살에 입사를 해서요, 한 3년에서 4년, 많게는 5년, 30대 후반까지 4년 정도를 제가 일을 근무를 경험을 하려고 했어요. 그럼 이제 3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이 되잖아요. 계속 미국에 있어서 사실 그런 건설 업계 글로벌 CEO가 될 수도 있고요. 30대 후반에 한국으로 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그런 글로벌 회사에서 계속 저희 커리어를 쌓아서 이런 아시아계 쪽 사업의 총괄 사장이 되거나 이런 사람이 좀 되고 싶었어요. 혹은 국내로 온다고 해도 국내 그런 건설 회사들도 제가 바로 뭐 임원이나 이렇게 오기는 또 쉽지 않을 수 있지만 오히려 우연한 또 기회에 의해서 뭐 CEO나 이렇게 초청이 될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로 해서 저는 건설기업 CEO가 목표였고요. 꼭 건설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갈 수 있는, 내가 처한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이런 목표들을요, D-를 잡아서 이렇게 정했어요. 이런 구체적인 저의 사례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요, 이 영상을 보실 때 내가 어떤 자격증, 뭐 그게 CPA 자격증이 될 수도 있고요, 뭐 편입시험이 될 수도 있고요, 이게 대학원이 될 수도 있고 취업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 눈앞에 있는 목표를 이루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그거는 내가 있는 분야에서 가장 성공하는 사람이 되기 위한 첫 발판, 첫 도약이에요. 그 도약인지를 인지하고 내 20년 뒤에 어떤 사람으로 성공할지를 더 멀리 보시고 D-로 계획을 삼으시면요, 내 눈앞에 있는 그 시험 혹은 계획들도 너무 잘 수행을 할 수 있고, 그 이후에 내가 원하고자 하는 눈앞에 목표를 이룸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방황하지 않고 20년을 꾸준히 잘 갈 수 있어요. 저 또한 사실 나중에 다시 한번 방황할 수 있지만 제가 30대 중반인데 지금까지는 잘 오고 있는 걸 봐서 여러분들께도 이런 조언을 같이 좀 공유하는 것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어떤 목표 설정을 할 때 그걸 이루고자 하는 저의 노하우, 크게 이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이러한 영상의 좀 연장선상으로 해서 동기부여라든지 대외 활동하면서 돈 벌 수 있는 방법, 이런 여러 가지에 대해서 제가 다양하게 다 오픈을 할 테니까 그런 부분들도 영상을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